우리 선지자 예레미야는 슬픔의 선지자, 눈물의 선지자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유다 백성들에게 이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해야 하고, 그리하여 예레미야가 받은 그런 몫은 수치와 조롱이고 고통과 핍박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예레미야 이십 장에서 탄식하기를 팔 절 보시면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그러기에 그는 자신의 생일을 축하한 것이 아니라 저주했습니다. 십사 절 보시면 내 생일이 저주를 받았더라면, 욥의 탄식과 비슷하죠. 나의 어머니가 나를 낳던 날에 복이 없었더라면. 십팔 절에서도 탄식합니다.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나와서 고생과 슬픔을 보며 나의 날을 부끄러움으로 보내는고 하니라. 그는 진실로 슬픔의 예언자고 눈물의 선지자입니다. 이제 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정직한 슬픔을 가르쳐 줍니다. 거짓 위로와 거짓 평안을 거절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정직하게 슬퍼하게 될 때 그 슬픔이 우리의 영혼을 정결하게 하고 우리를 치유하고 참된 소망을 가져다 줌을 그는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슬픔 가운데 있을 때 해야 할 일 세 가지를 차례로 함께 살펴보면서 말씀을 이어가고자 합니다. 첫째로 슬픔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야 합니다. 십구 절 말씀 보십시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고난을 기억하소서. 하나님 앞에 나와 자신의 고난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쑥과 담즙처럼 쓰고 아팠던 고난과 재난의 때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마음의 문을 닫지 않고 그 고통을 기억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나와 자신의 상처를 열어놓고 아뢰고 있는 예레미야를 만나게 됩니다. 어느 목회 회고록에서 읽은 이야기인데, 우리 불교에서 개종하여 교회에, 나, 교회에 나오게 된 한 칠십 대 중반의 남자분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신앙생활을 한 일 년 정도 잘 하는 가운데 딱 하나밖에 없는 열 살 난 손자가 갑자기 세상을 떠나는 불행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에 교회도 나오지 않습니다. 어떤 위로도 받고자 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외부 세계와 완전히 차단시킵니다.
이제 이 목회 회고록을 기록한 그 목사님이 전화를 하고 집에 찾아가도 커튼을 닫고 없는 척합니다. 만나주지 않는 거죠. 그러다가 간신히 약속을 하게 되고 심방을 가게 되어서 만나게 됩니다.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저는 이런 고통을 허락한 하나님이란 분을 도저히 믿을 수가 없어요. 설령 하나님이 있다 해도 내게 이런 고통을 안겨다 준 하나님을 믿고 싶지도 않고 믿지도 않을 겁니다. 그러니 더 이상 전화하거나 이젠 찾아오지 마세요. 목사님이 참 지혜롭게 위로를 했습니다. 하나님도 독생자 아들을 잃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사랑하는 가족을 잃으신 성도님의 마음을 백 퍼센트 이해하실 겁니다. 그래도 그 말씀을 들어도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반응도 보이지 않습니다. 표정의 변화도 없습니다. 슬픔은 너무 크고 믿음은 너무 적어서 하나님께 마음을 열지 못합니다. 결국 돌아가시는 날까지 마음을 하나님께 열지 않고 죽음의 순간까지 아주 완고한 모습으로 그렇게 슬픔에 압도되어서 세상을 떠납니다. 세상의 슬픔을 맞이할 믿음의 준비를 갖추지 못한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 얼마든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슬픔이 얼마나 크면 저렇게 반응할 수밖에 없을까? 당해보지 않으면 공감하기 어려운 슬픔입니다. 하지만 아쉬운 것은 이 때를 위하여 믿음이 있는 것인데, 이 때를 위하여 믿음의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인데, 슬픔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이 너무 적었습니다. 눈물이 앞을 가리는 슬픔 중에라도 하나님 앞에 진실로 나오기만 하면, 또 십자가를 붙들고 통곡할 수만 있다면 그 슬픔이 변화되어질 수 있는데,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슬픔 속에 갇혀버린 그 영혼이 아쉽습니다. 반면에 예레미야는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께 자신의 고난과 슬픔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마음의 문을 열었습니다. 나의 고난이 쑥처럼 담즙처럼 쓰다 쓰고 쓰다는 그 사실을 호소하며 하나님 앞에 보여드립니다. 그랬더니 이십 절 이십일 절 우리 성도 여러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내 마음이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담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마음에 슬픔이 있었지만 그 마음을 그대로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갔더니 오히려 소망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소망이 생겼습니다. 저나 우리 성도 여러분 다 이런 은혜의 순간이 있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어떤 일이 고민이 되고 상처가 되고 고통이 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올 길밖에는 다른 길이 없어 그 앞에 나와 울며 엎드려 기도하며 부르짖을 때 눈물이 뺨을 적시고 그 눈물이 쉽게 닦아지지 않고 흐르는 가운데 기도 가운데 그대로 나와두게 될 때 깨닫게 됩니다. 이 눈물로 내가 좀 더 깨끗해지고 이 눈물로 내가 세상의 집착을 떨쳐내게 되고 그리하여 하나님의 부드러운 손이 나를 닦아주실 것이다. 하나님 앞에 나와 울부짖고 기도할 때 슬픔 중에도 소망이 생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과 슬픔을 시시때때로 하나님께 아뢰면서 하나님께 가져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슬픔 가운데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공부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탐구해야 합니다. 소망은 나 자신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자비롭고 선하신 하나님께 나오는 겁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보시면 우리 다 같이 함께 다시 한번 읽을까요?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시작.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걸 깨닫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신 분이라. 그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공부하고 깨달았습니다. 우리를 벌하시고 파멸의 구렁텅이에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인자하시고 긍휼하신 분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시도소이다. 예레미야는 아침마다 하나님을 묵상했습니다. 일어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가 생각해 보니 하나님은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성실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신은 슬픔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 하나님의 성실하심으로 마음의 소망을 품기 시작합니다.
우리 믿음의 백성들은 슬픔 중에 있을 때 자신의 감정에 휩쓸리지 말고 하나님이 누구신가라는 진리를 탐구해야 합니다. 진리에 헌신해야 합니다. 감정에 헌신하지 말고 진리에 헌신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슬픔 가운데 있을 때에는 오히려 부드러운 것을 찾지 말고 조금 딱딱한 것을 찾아야 합니다. 이것이 이제 슬픔의 역설인데요. 씨에스 루이스의 조언이기도 합니다. 슬픔 중에 있을 때 오히려 부드러운 간증집이나 경건서적보다는 좀 딱딱한 신학서적을 읽으라고 권면합니다. 좀 조직신학이라는 이 딱딱한 주제를 다루고 있는 걸 읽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된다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저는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주변에서 이런 분들을 종종 만나게 됩니다. 삶이 고통 가운데 있고 마음이 혼란하고 생각이 복잡할 때 오히려 음악 듣고 영화 보면 더 그런 우울한 감정에 빠져들기 쉽습니다. 좀 특이한 경우일 수도 있겠는데요. 오히려 수학 교과서를 들고, 성도 여러분, 오히려 슬픔 가운데 있을 때 수학 교과서를 들고 방정식을 풀고 미죽, 미적분을 풀면서 수학 공부를 통해서 슬픔에서 빠져나오고 우울증을 극복한 분들을 보게 됩니다. 같은 원리입니다. 기분과 감정에 휩쓸리지 말고 변함없는 진리, 조금 딱딱하지만 그 변함없는 진리를 붙들고 하나님을 생각해보고 좀 더 또한 생각해보고 좀 더 논리적인 것에 집중하다 보면 하나님에 대한 진리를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발견함을 통해 마음에 참된 위로를 얻게 됩니다. 열여섯 살 때 다이빙하다가 부상당해 평생 불구로 지내야 했던 조니 에릭슨 타다가 고통 중에 위로받았던, 가장 깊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그가 성경 외에 위로받았던 책 한 권이 성도 여러분 무엇인지 아세요? 칼빈주의 예정론이라는 두꺼운 책이었습니다. 우리 가운데 읽으신 분 혹시 계신가요? 알고는 있지만 딱딱해서 잘 읽지 않는 책입니다. 그녀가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나의 다이빙 사고가 절대로 우연이 아니었다는 놀라운 진리에 깊이 빠져들었을 때 느꼈던 안도감과 해방감을 표현하는 것은 쉽지 않았다. 칼빈주의 예정론을 내려놓고 한참을 있다가 나는 마침내 하나님께 항복했다. 하나님의 주권에 복종했다. 나는 만족스럽게 숨을 천천히 내쉰 다음 하나님의 주권의 손길에 편안하게 안겼다.
만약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독생자를 죽이실 만큼 사랑하셨다는 것이 사실이라면 사지가 마비되었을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은 당연했다. 놀랍습니다. 목아래를 전혀 쓸 수 없는 전신마비의 고통 속에서 하나님이 누구신가라는 진리를 발견하고는 평안함을 얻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참된 평안을 가져다 주는 것은 진리입니다. 진리의 말씀이 우리에게 평안을 가져다 줍니다. 무엇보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진리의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며 슬픔을 이기시는 저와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실까 기대를 품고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우리 길지 않으니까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시작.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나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예레미야는 발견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겠다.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다리는 것이다. 잠잠히 하나님 앞에 머물러 서 있는 것이다. 예레미야는 그것을 발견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기다린다는 건 수동적인 일이 아님을 잘 압니다. 그것은 적극적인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실까? 사람의 심령 속에서, 나의 삶 속에서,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앞으로 해나가실까? 하나님을 향한 기대감을 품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나는 끝났다. 이제는 소망이 없다. 그런 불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해나가실까? 하나님이 나의 슬픔을 어떻게 변화시키실까? 나의 보이지 않는 이 캄캄한 어두운 환경을 어떻게 약속의 말씀대로 바꾸어 나가실까? 하나님께 기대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특별히 예레미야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칠십 년이 흐르고 나면 유다 백성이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라. 칠십 년이 지나고 나면 저들의 포로 생활이 끝나고 다시 약속의 땅에 돌아와 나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것이라. 약속을 주셨습니다. 예레미야는 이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대하며 미래를 바라고 기다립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영생의 기쁨, 천국의 영광, 모든 슬픔이 사라지고 잃었던 모든 것이 다시 회복되리라는 굳센 약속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담보로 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 약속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일하실 것을 기대하고 기다리는 믿음의 백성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성도들은요, 교회의 모든 일에서 자신의 열심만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임을 통해 어떤 일을 하실까 기대하셔야 합니다. 이 기도회를 통해, 이 성경 공부를 통해 하나님께서 사람의 영혼 가운데 어떤 일을 이루어내실까 기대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을 인간적인 눈으로 바라보면 쉽게 포기하게 되고 실망하게 될 때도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저 사람의 영혼을 위해 어떤 일을 해나가실까? 사람에게 기대를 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일하실 하나님께 기대를 품는 것입니다. 개인의 일을 통해서도요, 비록 슬픔과 어려움을 통과하지만 이 일이 끝나고 났을 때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이루어내실까? 지금은 캄캄한 터널이지만 벗어나면 어떤 눈부신 세상이 다가오게 될까? 지금 여기 나와 함께 하시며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잠잠히 기대할 수 있는 저와 성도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슬픔 중에 해야 할 믿음의 결단 세 가지 오늘 아침 공부했는데 저희들이 함께 결론적으로 정리하면서 말씀을 마칩니다. 슬픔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특별히 슬픔 가운데 있을 때 십자가를 붙들고 그 앞에 나아가 부르짖고, 둘째로 슬픔 속에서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진지하게 탐구하고 공부하며, 마지막으로 슬픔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